오산시 궐동에 새로운 주거 중심지가 탄생합니다. 지하 3층과 지상 26층 총 192세대의 현대식 주상복합 아파트입니다. 넉넉한 주차 공간과 함께 2025년 7월에 바로 입주를 시작했습니다. 전세대 마감 성원에 감사드리며 마지막 13세대에 한해 회사 보유분 특별 분양을 진행 중입니다. 초역세권 세교역 예정 바로 앞 위치와 에스메디컬 10층짜리 병원이 들어오는 즉시 입주 가능한 아파트로서 계약 축하금 지급과 입주시장금 유예 혜택도 함께 제공됩니다. 도보 10분 내에 대호초와 대호중이 위치해 있어 자녀 교육도 걱정 없습니다. 단지 내 근린생활시설 26호실에는 카페, 약국, 병원 등 필수 편의시설이 갖춰지며 홈플러스 오산점도 차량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청학도서관, 오산대학교, 물향기수목원, 오색시장, 권리사, 독산성, 홈플러스까지 풍부한 문화교육생활 인프라가 함께합니다. 오산시를 중심으로 다양한 도시개발 사업과 광역교통망 개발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오산대역까지 도보 약 20분 거리이며 단지 주변에 버스 정류장이 다수 있어 대중교통 이용이 편리합니다. 현재는 지하철 1호선 세마역, 오산대, 오산역에 의존하고 있지만 GTX-C 노선 연장, 동탄트램, 분당선 연장 등 광역교통망 개발도 활발히 진행 중으로 서울 및 인접 지역으로의 접근성이 대폭 향상될 전망입니다. 또한 가장 12 일반 산업단지, 지곳 일반 산업단지, 산업단지 외부 지식산업센터 활성 등 오산산업지구는 단순한 산업단지를 넘어 주거산업교통자족 기능이 융합된 미래형 도시로 발전 중에 있습니다. 타입별로 다양한 구조를 제공합니다. 68A 타입은 동서향 조망이 가능한 3베이, 3룸 타워형 구조로 기역자형 주방과 넉넉한 수납 공간, 발코니가 특징입니다. 68A 타입은 동서향 조망이 가능한 3베이, 3룸 타워형 구조로 기역자형 주방과 넉넉한 수납 공간, 발코니가 특징입니다. 71A 타입은 남동향 및 북서향 조망이 가능하며 일부 세대는 정남향 조망도 제공됩니다. 3룸 구조와 실용적인 주방과 발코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75A 타입은 4베이, 4룸 판상형 구조로 설계되었으며 디귿자형 주방과 알파룸 맞통풍 구조가 돋보입니다. 지금 오산의 미래와 함께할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상담 및 방문 문의는 31 8022-1001, 1002번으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